아, 재밌어? 어휴, 용감하네, 수아는.
아, 미끄러워.
음? 응자.
아빠 나 더 밀어줘.
응자.
아빠 나 더 밀어주세요.
왜? 으쌰. 으쌰.
<laughs>
으쌰. <laughs> 재밌어?
아빠 사랑해.
응?
아빠 사랑해.
아빠 사랑해? 아, 아빠도 수호랑 수아 사랑해. 으쌰.
아빠 까마귀 해줘.
으쌰. 으쌰. 꽈배기 사 먹으러 가자, 우리.
왜? 자유분
어, 우리
말고
우리 춘향, 여기 춘향이라네. 수아, 수아야. 이도령. <laughs>
더 밀어주세요.
에.
나도.
네네. 꽉 잡아. 오케이, 오케이. 자, 여기 카메라 보고 안녕하세요 인사. <laughs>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손 흔들어야지.
안녕.
아니, 아니지?
아, 손들은 이거 다 넘어져.
그렇지.
이것도 미끄러운다.
그렇지. 수아도? 음. 슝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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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오! 꽉 잡아, 꽉 잡아. 미안, 미안, 미안. 수 뭐야? 이야, 그날을 무슨 그네를 희한하게 타네?
아,
우와. 어, 동그란 원을 그리는 것 같은데?
동그라미?
응.
플리즈다.
우와. 소 재밌게 탄다.
아,
이야, 우리 소 꽉 잡고, 오! 서커스. <laughs> 서커스 하는 거 같아, 서커스. <laughs> 우후! <laughs> 수아도 하게? <laughs>
어, 와, 안 될 것 같은데.
이시야. 수아 꽉 잡아.
아빠, 나 더 밀어주세요.
이야. 수아 더 밀어줘?
어.
<laughs> 배 힘줘, 배 힘줘. 으쌰. 오, 배 단단하다.
어떡해.
우와.
으야. 으야. 으야.
또 동감이 웃겨.
우와. 아슬아슬이야. 수아 조심해야 돼. 수아 꽉 잡아, 수아야. 수아는 아직 위험하니까 그냥 보기만 해, 오빠 하는 거. <laughs> 조심해.
아빠가 이거 안,
좀 풀어, 좀 풀어야지. 거기 뭐, 저 거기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작잖아, 수호야. 좀 돌려. 수호가 아니면 들어간 다음에 뺑뺑뺑 해야지. 한번 해봐. 그러면 좀 풀고 해봐. 그럼 들어갈 수 있어.
아빠가 안아줘.
거기 안 와도 수호가 커서 머리랑 수호가 배랑 뚱뚱해서 안 돼.
다리는 들 수 있잖아.
이게 다 봐. 하나만 풀어봐. 하나만. 놔봐. 자, 너 먼저 점프.
아, 안 돼.
아, 점프라. 잡아, 잡아봐. 아니, 여기 잡아. 아빠 넣어줄 테니까 손 위에 잡아. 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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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 야, 꽉 잡아.
<laughs>
아니, 머리를 넣어. 머리를. 그렇지.
아싸.
됐어?
아.
Are you ready? 토레이로! <laughs> 나와, 나와, 나와.
아.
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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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, 들어가, 나 빼줄게. 됐어? 됐지?
아.
자, 지금부터 토레이로 회전 챔피언 우수호입니다. 이야, 우수호 세계 챔피언입니다. 최연소. 이야, 어우, 지구력 좋다, 지구력. 야, 잘했어요. 자, 자, 할 때 하이파이브.
만큼이지?
음, 오, 잘했어요.